안녕하세요. 나노캠텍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나노캠텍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칠백칠십오 원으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고가 팔백팔십오 원까지 당일에 기록을 하면서 이러한 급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불안한 마음도 같이 드실 거고 무서운 마음도 같이 드실 건데, 그 고민 저 주남이가 해결해 드릴 수 있게 모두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가 이후에 나노캠텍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러한 캔들이 정말 재밌는 게요, 주주님들. 분명하게 밑꼬리와 윗꼬리가 같이 미약하지만 남았다라는 그림이 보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밑구간에는 분명하게 이 칠백 원대를 지켜주려는 지지선이 있고, 윗구간에서는 팔백팔십오 원, 이 고가 부근에서는 분명하게 누군가 차익 실현을 진행하고 수급 교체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그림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당일에 전체적인 수급과 이러한 과정을 빠르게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 동향을 한눈에 살펴보고 가면 나노캠텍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매수해 보시면 케이비, 키움, 한투, 엔에이치처럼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이 과정에서 개인들이 많이들 빠져나간 그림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매도해 보시면 미래에셋, 삼성, 신한처럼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또 이 과정에서 많이들 빠져나갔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알 수 있는 건 지금 개인들의 수급 교체가 오늘 당일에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분명하게 밑구간을 지지선을 만들어 준 것도 개인이고, 윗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진행한 것도 개인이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집중적으로 보아야 될 게 수급적인 측면이 점점 들어오고 있다라는 그림을 우리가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손실로 가져갈지 수익으로 가져갈지 주주님들의 대응에 그 결과가 갈린다라는 건데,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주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분위기에 못 이겨서 심리적으로 너무 압박이 돼서 매도 버튼을 누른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당일에 이러한 고가까지 갔다가 급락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해서 이대로 끝났다 라는 마음이 들어서 매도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저 주남이가 먼저 말씀드리면 절대 나노캠텍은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주님들이 이 부분 너무나 명확하게 아셔야 되고, 주주님들이 지금 이 타이밍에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나노캠텍의 과거 차트들을 보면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러한 변동성이 심한 차트에서 분명하게 지금 저점을 올리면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까지 계속 만들어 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분위기에 휩쓸려서 매도를 누르면 안 된다라는 건데, 주주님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수익을 가져가고 싶고 내가 탈출을 하고 싶다면 무조건적으로 활용하셔야 될 게 변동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방금도 보고 왔지만 분명하게 나노캠텍에 있어서는 이제는 예전처럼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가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지금 나노캠텍의 차트만 보아도 우리가 변동성이 심한 게 굉장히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냥 기다리는 매매를 한다라는 것은 내가 손실로 가져가겠다 라는 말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반드시 활용하셔야 될 게 변동성이다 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주주님들 이러한 변동성을 너무나 잘 활용하는 집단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변동성, 즉 등락을 활용한 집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외인과 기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들의 움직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요, 이들은 단기적인 성향이 심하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이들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항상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하는 게 너무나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돈 많은 외인과 기관이 변동성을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외인과 기관의 의도를 알고 이들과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면, 이들과 같이 변동성을 활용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돼요? 우리도 이들과 같은 수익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주님들이 예전처럼 기다리는 매매가 아니라 이제는 똑똑하게 변동성을 활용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이러한 등락, 즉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만 잘하시잖아요. 그러면 계좌가요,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주주님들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남들이 운 좋게 이십 퍼센트 벌어가면요, 주주님들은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런 나노캠텍처럼 변동성이 너무 심한 차트들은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 변동성을 활용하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남들보다 더 수익을 배로 늘려갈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등락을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주남아 너는 더 자꾸 갈 것 같은데 팔라 그러고 너는 자꾸 떨어질 것 같은데 사라 그러냐, 이거 보통 미친 게 아니다 라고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근데 주주님들 생각해 보면요, 이게 돈이 돼요. 이게 정말로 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많은 외인과 기관이 이러한 매매법을 하는 게 정말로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돈이 되기 때문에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왔을 때 사냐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주주님들, 제 일이 뭡니까? 제 일이 뭐냐면 기업, 수급, 차트, 호가, 공시를 분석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거시적인 경제 뉴스도 기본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읽어드리고 목표가를 체크해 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의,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나노캠텍의 차트에서 주주님들 혼자 하게 두지 않고 원래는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깐요, 주주님들이 얘 말이 맞나 안 맞나, 주남이 말이 맞나 안 맞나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미 주가는 오를 대로 올라가 있고 다른 사람들 십 퍼센트 벌고 나올 때 혼자서 이 퍼센트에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퍼센트여도 괜찮아요. 어쨌든 수익을 본 거니까. 근데 정말 최악의 경우는요, 제가 이 방송에서 드리는 신호를 아예 보지를 못했다라는 주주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충분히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 주주님들께 드리는 신호, 이 신호를 드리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요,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주주님들의 입속에 넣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입속에 넣어 드릴 거냐면요, 바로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핸드폰 있으시죠? 우리 주주분들 솔직히 문자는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주주님들 제가 번호를 하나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주주님들이 나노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추가로 주주님들이 남겨주셔도 되는데 주주님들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나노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또 나노라고 남겨주시는 주주분들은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정말로 모두가 수익을 좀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주주님들이 수익 인증이라든지 뭐 감사 인사라든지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다만 주주님들이 기프티콘 이런 것만 보내지 말아주세요. 제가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요. 나노캠텍을 오래전부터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이러한 변동성이 있는 차트에서 주주님들이 얼마나 힘들어 하실지 알고 있거든요. 윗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변동성이 이렇게 심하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정말로 불안하고 무서우신 마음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 걱정하지 말라고, 저와 같이 가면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나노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벌써 시월이잖아요. 주주님들 연말까지 세 달채도 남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제 곧 두 달채도 남지가 않죠. 시월이 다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아직도 내 계좌가 마이너스라면, 그런데도 내 계좌가 아직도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행이자보다는 조금 더 벌고 싶어서, 내가 돈을 벌고 싶어서 이렇게 리스크까지 안 지면서 주식을 하는 건데, 내 계좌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이너스라면, 내 계좌가 이번 연도가 가기 전까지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과정 속에서 정말로 수익을 보고 싶다면, 내가 이 나노캠텍에서 돈을 벌고 탈출을 하고 싶다면 용기를 갖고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정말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을 퍼주려고 하냐. 이렇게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요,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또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상을 꿈꾸고 있고, 제가 이렇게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궁극적으로 꿈꾸고 있는 이유가 요즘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정말로 우리 옛날만 보아도요, 이웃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이웃집이랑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뭐 사촌, 주변 사람들 정말 너나 할 거 없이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정말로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되어버리고 있단 말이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뭐 이웃집이든 길 가는 사람들에게 뭐라도 물어보려고 하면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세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만큼 세상이 각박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기 때문에 이 세상을 바꾸고 싶어서 제가 유튜브로 제 전화번호까지 공개해 가면서 유튜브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주님들, 이 과정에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금전적인 요구도 없고요. 대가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다단계 이것도 절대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리딩방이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정말로 무료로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용기를 갖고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거고, 또 이 과정에서 저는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이 정말로 수익을 벌어가는, 나노캠텍에서 돈을 벌어가는 그러한 방법적인 영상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노캠텍을 마무리할 건데 주주님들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제가 주주님들 위해서 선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선물 하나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일 번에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들을 준비했습니다. 주력주 따라잡기, 급등주 문자받기, 텔레그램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처럼 주주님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것들을 들고 왔고, 마지막으로 급등주 검색기처럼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급등주 검색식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들을 선택하신 다음에요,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시청하신 종목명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밑에 하단에 제출을 눌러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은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